그래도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은데 반은 넘게 온 것 같아.
응. 어, 다음이 대전이구나.
음,
다 왔네, 거의.
우리 민지 고향. 칼만사 맛있겠다.
응. 근데 민지 언니 원래 대전에서 태어난 건 아니지 않아?
부산.
그치?
음. 부산에 학교로 전학을 갔는데 니 욕할 줄 아나 이래가지고 민지가 뭐 바보 뭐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걔네가 그게 무슨 욕이가 따라해봐라.
음. 귀여워. 어.
이, 이.
아, 귀여워.
근데 그게 이제 부산으로 전학을 간 거면은 또 어디 살다가 갔다는 거 아니야?
그치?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음. 도착.
어?
이거 다 맛있어 보이는데? 어, 취소. 아, 너무 복잡해가지고 아까. 예.
너 뒤에 타.
아.
아, 또 우리 도사님 또 오늘 멋 좀 부렸네. 아이 그럼. 얼굴에 분칠을 <laughs> 몇 센치란 거야.
아유 그럼. 예, 64번. 바로 바로 했죠 진짜.
잘 써라.
아, 걔는 안 간다고 했고.
안 간대.
여기 이 사람들 다 가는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
Smells good.
난 그거 먹고 싶어. 쑥. 응? 쑥면.
아, 이렇게 등이 딱 붙어 있는 거야?
너만 나오라고.
어차피 모자이크 하면 되는데.
아, 그래?
아, 그러네.
바보 대 바보.
나만 봐야지, 얼굴들.
뭐야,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갈만사.
하나는 칼국수밖에 없어.
일단 그럼 요렇게 해보고 칼국수 하나 안 된다고 하면은 그래. 추가하지 뭐.
그래.
어?
아니 나도 김보라 보여줘야 돼.
뭐죠? 마차가 이거 보여달래요.
이 쌀국수 3인분이야.
아, 괜찮아.
물티슈를 달라고.
면 찍었어?
아니?
아니?
아니 오면 찍어 오면.
가운데다가 그냥 해서
반찬 하나 더 달라고.
근데 여기 쌀국수, 아니 칼국수 하나 더
이거 물 안 묻혀도 되는 건가?
안 묻혀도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붙이는 거구나.
안...
그 옛날에 껌처럼 붙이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물에 요즘에는 물 안 묻혀도 나오긴 하거든. 물티슈로 해봐야겠다. 물티슈.
아니 그
아, 그러네.
나는 그 따로 올라오고 뭘 도망갔다 나도.
오.
아, 그러면 웨이 혼자 따로
아,
흔들으래.
아.
흔들흔들.
맛있다.
맛있네.
양념이 진짜 맛있다.
공깃밥 바로 뜯겨서 비빌까?
응. 뭐야?
역시 한국인.
통신사 캡 그 외국으로 바꿔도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랑 한국만 안 되는 거지 나머지 국가는 다 무음이 되는 거야.
와, 미쳤다.
믿는다니요?
이게 맛돌이지.
안 믿는다요.
오빠 땀을 왜 이렇게 흘려?
와, 상남자다, 상남자.
고마워.
아니, 아까부터 곁눈으로 보고 있는데 뭐가 떨어지는 거야, 자꾸.
어머.
눈물이야.
그한테 효지 받아.
나 오빠 밥풀 떨어뜨리는 줄 알았어.
그거야, 나 휴지 줘.
아, 풀.
<laughs> 입에서 자꾸 새는 줄 알았어.
야, 그 정도 할아버지는 아니야.
아유, 어르신 또 이러신다. 밥이나 드세요.
죽 드셔야죠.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소화 안 돼요.
맞아. 칼국수 안 된다고.
진짜.
가지고.
이제 콘서트도 좀 넓게 잡아야 돼. 전동휠체어 앉아서 가야 되겠다.
왜 스탠 그릇을 다?
밥 다 먹고 나왔는데 지금 친구들이 대만 콘서트 티켓팅 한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 여기 타투도 했어요.
돌더니 끝났다고 꺼졌어.
좋단다.
뭐야,
뭐야, 혼자 뭔가. 뭐야. 됐어.
하나, 둘.
가려진 눈앞이 피로 물들여지네. Tell me why I don't know. 하나도 난 알 수 없어. 누구를 위해서인지 누가 좀 말해줘. Tell me. I just wanna make you scream. Just wanna make you scream.
드림캐쳐가 정말 오랜만에 대전에 온 것 같은데 제가 또 이 대전에서 초중고를 나왔단 말이죠. 여기 저희 아빠도 와 계신데 아빠 잘 보여요?
아버지.
그럼 우리 다 왔으니까 달려볼까요?
네, 그러면은 바로 다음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카 들려드릴게요.
모든 가슴 향해 있어. 말없이 베이는 상처 말 안 해도 알 수 있어.
지옥 끝에서도 하나같이 빌어 입을 걸어 잠궈 free soul.
이유 없는 시선 우릴 보는 question. 죄의식은 이미 그들에게 없어. 소중한 시간들을 왜 증오로 채우는가.
여러분들이 노래하는 거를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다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곡을 준비했는데 그러면 저희가 먼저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들 멜로디를 한번 잘 외워봐 주세요. 알았죠? 1, 2, 1, 2, 3, 4.
이제야 너를 느껴. 끝이 없는 여정에 꿈의 환희로 널 안고서.
빨간 동그라미를 그려 말해줘 Bon voyage 하늘 아래 있어 Bon voyage 바람에도 I know I know you, I know you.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Bon voyage. Let's go! 펼쳐진 내일을 꿈으로 안아줘. Bon voyage, Bon voyage. 이 순간이 I know you, I know you.
하트도 한번 해줬는데.
아, 잘 있어라. 이거 본의 아니게 1열에 앉아가지고.
아, 갈 거야 말 거야 퇴근길.
한번 회색이라길래 추한 줄 알았는데 두 번째래. 한동인가 지우가 했는데 지우였어.
모르는 팬이 아니신 분이 물어본 거야?
네.
아, 역시 지유 언니.
너 안 추워?
나? 추워도 어떻게 일단 봐야지.
퇴근길이야. 근데 아파트 타고 갈 수도 있고.
잘 가. 잘 가, 가연아, 잘 가. 나 타투 스티커 했어.
그치? 간 거 같지? 요거까지만.
시작할 때 한 거 아니지? 어? I have to go 할 때 그 영어
아, 귀여워.
노래 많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니지?
귀엽냐? 노란색 옷 입고 왔는데 사주팔자에 노란색이 안 맞는다고 해서 슬픈 집사.
벗을게요.
근데 어차피 이 머리가 검은색이 노란색.
안 돼, 추워, 입어. 추워, 여며.
여름에 1박 2일이나 가끔 생생정보통 틀면 맨날 이거 나와.
안 보여, 까맣게 나와.
맞아. 작가님 한 분이
어, 나왔다.
잘 나오더라고.
따봉.
나 얼마 전에 그래갖고 TV에 막 듣게 노래가 막 나와갖고 느낌이 어 좋아 이래갖고 명언
뭐야? 아니, 처음 듣는 말이 똥쟁이라니.
똥멍충이.
아, 똥멍충이.
똥쟁이? 똥쟁이 아니야.
아니, 우리 대화 보는 것 같아.
그니까 아니.
네. 미안한데 나는 나 서빙 15살 때부터 했어.
오, 추어튀김. 근데 김말이 튀김 같이 생겼다?
하나씩 줄게. 내가 사는 건 아니지만.
오, 오.
맞지? 속으로 말 안 했어, 속으로.
괜찮은데?
괜찮네, 맛있어.
그냥 생선 튀김이야.
맞춰, 맞춰.
어차피 막 섞여서 서 있어갖고 상관없어.
아니야, 나 보여줘. 배부르다.
<laughs> 뭐야, 따라와. <laughs> 어, 우리가 이겼다. <laughs> 뭐야 이게?
따뜻했던 봄이 가고 소나기 같은 한여름 밤의 기억, 가을이 오면 모닥불 옆에 우리 얼어붙은 내 손잡던 겨울까지 모두 기억해.